안녕하세요. 충진의 대표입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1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고, 설 연휴를 끝내고 하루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설 연휴 잘 보내셨는지요? 좀 길게 느껴지는 설 연휴였는데, 항상 보면은 설 마지막에 좀 아쉽기도 하고 좀 연휴가 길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번 설은 어디 뭐 다니지도 못하고 좀 답답한 그런 설 연휴였는데, 특히 비도 오고 그래서 좀 기분도 좀 축축 처지고 했습니다. 네, 다행히 우리 견사관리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보내면서 즐거운 설 연휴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이제 61일차 된 백진이 자견입니다. 백진이 자견들이 어떻게 이제 무적이가 내일 청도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무적이 그 집을 견주분께서 이제 마련을 거의 다 하셔갖고 내일 가져갑니다. 그래서 제가 뭐 죽 써서 개주기 싫다 뭐 이런 생각을 좀 가질 때가 있는 게, 저는 정말 땀과 열정, 수고, 또 경제적 투자 그런 걸 가지고 대한민국 최고의 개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노력을 인정해 주시고 저희 그 평생에 충진의 회원이 되셔갖고 함께 우리 충진의 발전을 이끌고 인연이 지속적으로 할 아주 그 사회에 덕망 있고 이런 좋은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물론 뭐 제가 무적이를 달라고 하신 분 중에 분들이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뭐 오해를 없으시기 바라고, 제가 한 분 한 분 저희 그 자견을 드릴 때 그 개를 대하는 어떤 그런 마음이라든가 앞으로 어떻게 개를 키우실지 이런 거를 꼼꼼히 봅니다. 개를 키울 준비는 어떤지, 환경은 어떤지 두루두루 살펴보는데, 또 저 또한 그렇습니다. 진돗개가 뭐 다 좋은 게 안 나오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게 나오면은 가치를 좀 인정하시는 분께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꼭 물질적인 게 아니더라도 사람이 그 마음을 말로 표현하고 말 속에 그런 진심이 느껴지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분께 아주 제가 좋은 개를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여기 그 백진이 자견, 지혜와 다해, 제가 평가하기로 황구 암놈으로서 빠지지 않는, 뭐 진돗개는 모질 안색이거든요. 모질 안색이 첫째고, 또 꼬리인데 꼬리가 좌우측으로 이렇게 휙 돌아가서 돼지꼬리처럼 말린 꼬리를 여러분들이 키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개가 아니다. 근데 뭐 모질, 안색, 체형, 성품, 건강상태 두루 봤을 때 우리 지혜나 똑순이가 참 좋은데, 좀 이제 연세가 있으시고 순종을 키우시고 싶은 분, 또 아니면은 뭐 직장생활을 하시거나 학업 중인 젊은 층, 20, 30대, 뭐 10대도 좋습니다. 그런 젊은 층이 사랑을 가지고 잘 키워주실 그런 분이 있다고 하면은 지혜와 다이를 드리고 싶습니다. 과거 그 삼성그룹에서 지금도 어느 분께서 전국을 다니면서 제가 아는 분이 있지만 그분이 전국에 좋은 나무 있다면 보고 그거를 이제 구매를 하셔갖고 액수를 상관하지 않고 아주 그 가치 있는 나무를 캐서 뭐 에버랜드라든가 이런 데다 식재를 하시고, 이제 그런 데 가보면은 아주 가치 있는 나무들이 많지 않습니까? 뭐 청남대에 가보면은 대통령 별장에 가면 아주 좋은 나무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나무들 정말 가치를 돈으로 따질 수 있는 그런 나무들이 있거든요.
그 삼성그룹에서 과거 진도 현지에서 1,000만 원, 1,500만 원씩 주고 그때 당시 60, 70년도에 진돗개를 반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농원이라는 데서 개를 키웠는데, 그 자연농원에서 그때 키우던 개들, 저희가 혈통 또 정말 최고 명견으로 꼽는 뭐 72년 노랭이, 80년대 노랭이, 이런 개들을 저희가 기초견을 해서, 중요한 것은 이제 그때 그 당시에 개들의 모습이 현재의 제가 가지고 있는 개 모습하고 변함이 없다. 예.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런 개를 키우실 수 있습니다. 저를 찾아오시면은. 예. 근데 야, 뭐 돈 조금 주고 저한테 개 받아갖고 뭐 개만 받아가고 인연을 끊으실 분, 그런 분 제가 판단을 해서 그런 분께는 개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개는 가축이 아니고 반려동물입니다. 그래서 성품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그 성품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합니다. 이 지금 이쪽 공간이 4m, 8m입니다. 4m, 8m. 저쪽 칸에도 6m, 4m입니다. 이쪽에 6m, 4m. 예. 이쪽을 치면은 지금 12m, 4m거든요. 근데 이쪽에 또 4m, 8m. 이런 공간에서 아주 자유롭게 배변 활동하고 아주 건강하고 성품 좋은 그런 자견들을. 일로 일로 일로. 나가면 안 돼. 거기 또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비 오니까 집안이 약해져 갖고. 무적아, 무적이는 견주분께서 삼명이라고 이름을 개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삼명이가 뭐가 좋냐? 지금 여러분께서 한번 개를 보십시오. 이 삼명이의 목이 얼마나 굵은지. 목이 그 이 등 쪽에 있는 배 쪽에 있는 그 두께하고 거의 일찍 같을 정도로 굵습니다. 목은 짧고 굵어야 됩니다. 그리고 앞다리하고 뒷다리가 앞다리하고 머리 사이 그 정도 공간밖에 없습니다. 아주 그냥 꽉 짜여져 갖고 단단하고, 꼬리가 얼마나 굵은지 모릅니다. 꼬리가 굵고, 이마에 후두골이라든가 모질, 안색, 발통이 정말 성견 발통보다 더 굵습니다. 이런 개는 제가 태백이를 가지고 태백이하고 황선이하고 만들었는데, 태백이가 블랙탄으로서 아주 좋지 않습니까? 예, 요 개는 이제 삼명이는 태백이만큼 좋은 황구다. 예, 뭐 색만 바뀌었지 아주 태백이 어렸을 때하고 어떤 모습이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좋은 개다, 예, 여러분께 그렇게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제가 대끼리라는 개를 그분이 가지고 키우시고 계신데, 사실 그 사업을 좀 하시고 계신데 요즘 이제 경제 상황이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뭐 지금 코로나 상황으로 참 지난 설에 떡값 주기도 힘든 그런 상황에서 참 저한테 사료값 보태 쓰라고 그래서 저한테 후원을 두 차례 해주셨습니다. 예, 참 그분 그런 마음이 굉장히 고맙고 <laughs> 야, 하지마. 야, 이제 성질이 더럽습니다. 이거 그냥. 야. 네, 삼명이를 제가 태백이 2세, 제가 태백이 2세가 없거든요. 예, 지금 태백이 2세를 한 마리를 제가 요거를 키워 올리려고 했는데, 뭐 저는 정말 좋은 분이 계시다면은 이런 게 그냥 욕심 안 부리고 드릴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너무 또 그런 마음이 고맙고 그래갖고 제가 이게는 선물로 그분께 마음의 표시를 드렸습니다. 평화가 밖에서 운동을 자유롭게 하고 풀어놓습니다. 이제는 어디 멀리도 안 가고.
어제 밤부터 충북 보은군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 비가 많이 와갖고 땅도 좀 질고 한데 애들이 이제 운동 다 시키고 좀 시간이 좀 남아서 여러분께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저는 충진의 대표로서 정말 애정을 가지고 좋은 개를 키우실 분, 그런 분이면은 어느 분이나 좋습니다. 요게 이제 다이어와 지혜 두 마리 아주 똑똑하고 뭐 한힘을 합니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